여기 해피 기틀이 없는데 어떡하지? 아 씨발 컷이 안 됐어. 컷이 안 됐어.
안돼, 미친놈아, 진짜 마.
소환시 체인?
아, 잠깐만, 괴구야예요?
소환시 체인?
효과가?
서치요. 아씨 어태.
맞을게요.
350. 와, 어떻게 이게 잡히냐 엔드.
일반 소환 시.
효과가?
없어요.
하세요.
Battle phase.
잠깐. 효과 좀 볼게요.
안
아, 좀 많긴 하겠지? 하세요. 효과 활동 시?
효과?
나 저거 그냥 넘겨줘도
덱에서 똑같은 카드 묻으시면 효과 막을 수 있어요.
네.
못 막으면 둘 다 패도.
얘랑 똑같은 걸요?
네.
요시로 보내면?
덱에서 묻으시면 막을 수 있어요.
왔다.
아, 어떻게 컷이 안 되어 있냐.
올!
아,
싱크로 소환
어?
컷.
2600?
양구 한국 아메리카 좋아해?
750.
아, 원래 저 새끼 싫어했는데 저 새끼 콜라 있어서.
하세요?
필드의 카드를 골라요.
메인 패.
몰라요. 저거 졸라 콜이야. 에그로야. 대기야? 에그로 돌린다 야. 와라시 한 방에 계좌.
굉장히
아, 미쳤다. 어떻게, 씨. 몇 번 나오지? 효과 안 써요.
Battle phase.
효과 활동 시? 오케이. 엔드?
나이조 나이조.
나 아니었어 전에.
효과 활동. 와우. 그리고 2600.
그 정도 가볍게 맞아줄 수 있어.
네, 맞을게요.
제 체력은 뭐예요?
총 펑고 썼잖아요.
1500?
좋다.
한 손에 우라라를 들고
소환시? 효과 활동 시?
나 그따위 끝나고 리치 수정하러 갈 거야.
하세요.
덱에서 못 오시면 인정할게요.
효과 발동 씨.
네, 씨발 이거밖에 안 나온다.
어우, 쉣!
뭘 먹겠어, 씨.
다 깼어.
펜저 드래곤? 야, 펜저 드래곤이 어떻게. 펜저 드래곤이 씨발 인정해줘야지.
엔드. 맞을게요.
메인 페이지 종료.
안 돼?
아니,
아, 잡혔는데? 엔드.
이게 몇 턴만 하냐?
해보자. 반짝.
효과?
특수.
하세요.
해보자. 이거 안 나오면 답이 없다.
지정.
도우고
뭔가 이거.
이거요? 아, 씨!
아니, 효과 지정 뭐 할 건데?
개빡침! 죽어, 씨! 엔드?
드로우. 세트. 엔드.
아, 미친.
화인 몬스터가 하나도 안 잡히네.
아저씨는 그거 알아?
엔드.
저거 활동 안 된다.
채니. 안 돼요.
아, 쉣.
아니, 그니까 저거 발동. 그거 발동한 거 아니야?
이거 발동.
얘 발동한 건데. 이거 뭐가 펜드래곤 효과가? 아니, 이거 세트한 거야?
도망가야지.
세팅 돼 있는 거잖아 지금.
어차피
당연히 메인 phase 마법사야.
네.
아니, 그건 아는데 지금 몬스터 있으면 세팅 안 되잖아.
배틀 페이지.
세트 몬스터 있으면.
아, 마중 먼저 발동.
자신들이 몬스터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 이 카드로 진짜 무적 5억대 맞네. 진짜 뭐 하는 거야 지금?
얘 펜드래곤 효과 걸린 사람 없어 씨발.
배틀 페이지.
개새끼야, 내가 그거 얼마나 사기 많이 당했는데 저것 때문에. 그럼 얘를 얘로 지정할게요. 어차피 다시 돌아가요. 이거 얘로 가요.
그럼 그게 생각해만 할게요.
아, 졌어요.
오케이.
아니, 씨발, 컷이 안 되어 있었어, 이거. 아, 개빡친다.
자,
내가 처음에 하면 좀 패가 안 좋은 것 같아.
잡으면
원.
근데 우아가 아니지, 이거 얘는 그냥 위험한
어? 얘 효과 뭐였죠?
마음 서치요.
우라라 빼요. 우라라 발동, 악마 발동, 씨발년.
반짝.
이거라고 하고.
네.
아, 아니요. 아니요, 그냥 소환사
뭐예요?
그
하세요?
소환
효과 뭐예요?
1, 2.
효과 뭐냐고요?
왜 취향 많이 갈리냐?
일단 얘 먼저 처리하고.
취향 많이 갈리냐?
효과 한 장 서치하고 한 장 패에서 제외하고
최종 몬스터 한 장을 세트로 특수 소환합니다. 뭘 하면 되냐면 그것은 바로
거긴
아니
아.
에리엘 레필
엔드요?
스탠바이까지
효과로
없어요.
2,
자꾸 나오는 거임. 짱 무서운 거임.
브레이드
패에서 반짝씩?
효과가?
세트부터.
프로시
하시죠.
아저씨 이거 들고 와요. 들고 와요.
반짝.
헤이 헤이.
효과 밀어버려.
샤. 샤.
이걸 때려야 되나?
뭘 주는 거야 지금?
천개 일반 소환.
네?
많이 쓰라 마.
둘 다 세트예요?
아니, 노르말 저는 세트할 때 항상 이렇게 정면으로 나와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저는.
아 씨발 근데 이거 질 수가 없어 리얼로.
성공
아!
잉.
결코 아니잖아 생각해보니까.
1000 데미지.
갑니다.
메인 2.
정말 쫄릴 것 같아. 이게 다면은 오사야.
야, 야.
저도 개소.
잘 섰다. 잘 섰다.
1세트, 2세트. 와 씨발 딱
엔드 할게요.
너.
너 군대 가는데 못 때리니?
하세요.
너 씨발 마스카라
활동.
군대 가면 언제 나와?
10이다 10다.
그럼 내가 쓸까?
야, 이 정도면은 그냥 연결 판대면 뚫리는데 이거?
아 그래 명격파 만다 쳐. 만다 치고 뭐냐 씨발 이거랑 이걸로 어거지로만 쳐줘.
근데 뭐, 야.
저게 뭔지 몰라.
근데 위치가 잘 뜯어 이거. 내 거 어떤 개소리야 씨발. 키보 성능도 못하는데.
위치 존네프트 위치 존네프트 위치 존네프트 위치 존네프트
귀여워. 거기 있는 그 중에 잘못 어? 선도의 그거야. 마법적 지키냐 못 지키느냐.
위치 존네프트 위치 존네프트
플라메 효과가.
어? 나 승철 씨 상대로 마법적 두 턴 이상 해본 적 없어.
위치 존네프트
효과
위치 존네프트. 아니 근데 씨발 섀도를 상대로 위치 파괴하면
아, 얘는 그대로 남아있죠?
섀도로는 약해.
엔드턴
진짜 효과 발동.
씨발 말이 되는 소리를 해. 당연히 씨발 섀도로 더 치면 가능하고. 특수 한 번 해주는 걸로 하이네 소환하면
언제 여기서 왜 나오냐. 아. 효과 발동 시?
네?
숫자 없는 게 좀 하나.
파괴. 어머, 뭔지 봐버렸어, 저거.
뭔지 보여드릴게요.
공선시?
파괴.
공격력?
2600.
얘는 데미지 2배 됩니다.
뭐 넣어야 되지?
2450.
씨발 뭐 넣어야 되지?
저게 뭔지 봐버려가지고 너무 끔찍하네.
중지상자 이제 다 안 보여요.
엔드.
알죠?
하세요. 증지 던지고 싶다야. 증지가 있으면 모를까.
일단 용암은 빼는 게 맞고 문제 생각 이제 안 저 나무 두 자리에 <laughs> 해국이랑 발동했다.
하세요.
개너무하다 진짜.
이거 샌드예요?
아니요.
먼저 하세요, 씨발. 씨발. 위치 맞냐, 씨발.
피닉스 효과는 발동 안 할게요.
발동할 수 있어, 발동은.
공격력 4300.
와.
하나 제외하고 대상 안 되죠?
목표 아님.
효과 한 번 해요.
효과 안 맞죠? 파괴. 파괴.
아, 용암이.
전환 발동.
아, 세다.
핸드.
정시에 다민이 형이
4300.
효과 발동 시?
효과가?
덱에서 청기 서치.
안 돼요.
데미지 때문에 못 막아요.
아, 데미지 때문에. 슈트라로 막을 수 있나?
그건 막을 수 있어요.
막을게요.
저희 효과
음.
1만
3000원.
맞을게요. End phase. 효과 발동.
똑같잖아. 야, 퍼스트야 뮤즈볼.
저거 우라라로 못 막나?
아 씨발 특수 한 번밖에 안 되지 이제. 이건
증지 쓰세요, 증지.
넌 안 돼.
우라라도 막고 싶은데?
넌 가면 안 된다.
이거 나랑 너무 겹쳐.
제 턴. 드로우. 패 몇 장?
한 장?
근데 저기 오라라 말했으니까 좀 빡세네. 오라라 써요.
네.
포함이 효과 발동. 제외하고 패 한 장 더 뒤져주고 원드로. 아, 똑같은 비교사가 왜 잡혀있냐고. 셋?
또 이겨.
씨발. 이 타이밍 이게 나온다고? 효과 뭐 있어요? 내성 같은 거 있어요?
아니요?
효과. 엔드 할게요. 아, 수비도 하고 할게요. 하세요.
왜 수비를 지금 해요?
일적 포함 봐라.
그거 할 때, 소환할 때 수비로 소환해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
그니까요.
7만 5천 원에 그거 하나 뽑았어?
어떻게?
못 떨어진 거 두 장?
죽을게요.
칩 하나 떴어?
End phase 비교사 효과 발동. <laughs>
블라슐레 5, 600이야?
되게 없다 근데. 다음 효과 못 쓰겠다.
하나 맞지 않냐?
야, 이거 가이드 소환하면 각인데. 제 턴. 남아있나?
아니면
남아있다.
아니 이 형 프리즈마 시켜
소환시 효과.
네?
서치. 이야, 덱 3장 남았어.
이거 얼티 이것도 잘 안 나오는 거 같아.
성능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 효과 발동시?
그러니까 얼티도 확률이야. 이게 서비스 팩에서 추가로 더 설계해줘서 이렇게 나와.
소환이랑 효과를 동시에 못 써요. 그래서 상대편이 쓰는 거야.
맞으면 끝나잖아요.
네, 맞으면 끝나요.
아,
어,
빨리 매치 가자.
사실 이길 방법 있었는데, 다섯 장 보시고.
그렇게 불려서 싸진 거라고.
아니, 얘는 왜 잡힌대요, 자꾸?
상대 발동 시?
하세요.
일반소환?
하세요.
판대 효과로?
이거는 뭐 다 청년 빼고는 그런 거구나.
네,
아 맞네. 삼전 해제가
프로데 효과?
하세요.
안 나구나.
기다려보자.
아 진짜 이거 개레전드다. 어떻게 이렇게 뽑냐? CQRT야 하나씩 나오는 거. 단순형은 내가 일적 프리즈마 시케미어 그거
내 덱에서 진짜 잡히면 안 될 게 딱 한 장 있는데 그게 잡히네.
재밌.
전환 발동?
잠시만요.
아, 파괴 안 하고.
슈트를 여기다가 소환 좀 하니까.
사기치고 있잖아.
뭐야, 아까도 봐줬잖아요. 당신도 공격 표시 소환해놓고 수비 표시로 바꿨잖아.
아, 나는 상대 엔드 공격 표시 소환하고 공격 내 턴에 수비가 꺾는다는 거였어.
그게 안 되지 않나요? 효과 발동까지 있는데.
왜냐면 공격, 그러니까 특수 소환 상대 턴에 했고 내 턴에 공격 수비도 한다는 거였어.
특수 소환 시에 아, 오케이 오케이. 어쨌든
뭐 그래서 뭐
End?
얘 뭐야? 한 턴에 엑스트라 몬스터가 존재할 경우 상대 턴에 카드가 보이는 거.
아니, 이렇게 존재해서
어, 와, 사기 카드.
Standby phase 슈트를 효과 발동.
슈터 효과 뭐죠?
하나 특수 소환이요.
음,
몬스터즈 특수 소환, 특수 소환 시 효과 발동. 체인 특수 소환. 하세요.
저저렇진 않고
최소 발동 시 체인 있어요?
아니다, 이게 맞다. <laughs> 너도 가자.
하나 특수 소환, 그거 특수 소환하는 거죠?
상대가 잘 고르면은 체인 있어요?
근데 그게 맞아?
과연
얘네 end phase 해세우고
뭐 이거? 아, 이건 좀 아닌데. 소환하고 할걸. 음, 나쁘진 않다.
알았어, 알았어, 내가 이러겠냐, 씨발.
아, 애매해졌네.
아, 잠깐, 얘 페보리저고 공격력 떨구는 거 있지. 그거 뭐 의미 있네.
칼같이 할 수 있는 게 있나?
아, 씨발, 저게 왜 나와.
아씨, 저는 공격 표시가 아니야, 씨.
<laughs> 아, 이거 때렸어야 되네.
아, 이게 근데, 아,
아, 반짝이 고민 좀 했어. 너무 늦긴 했는데.
일반 소환.
아, 필드에서. 아, 씨발.
채?
하세요.
정말, 정말 할 게 없었어.
저 런도 하나가 모든 걸.
아, 체인 있어요?
아니요.
하면서
효과 공격 선언.
아, 씨발, 했구나. <laughs> 미안해.
릴리즈
씨발, 존나 헷갈려.
정말 게 없었어.
상국인 효과.
근데 광주 깜짝
릴리즈 되었을 때 효과.
씨발, 저기 뭐야.
밥 먹을.
효과 발동 안 되죠, 그럼?
네.
이 뒷면 두께.
아, 메인 2예요.
얘 왜 다시 나와요?
싱크. 싱크.
아, 싱크로? 누구 싱크로 했다고? 싱크로 한다고 말을 해줘요. 그리고, 응?
응? 왜?
그거 제외됐던 거잖아.
아, 제외예요?
제외인가?
패도 올린다며요?
아, 패러디로 올린다, 계속? 나 제외인 줄 알았어.
좀 친구 한다고 하면 안 돼.
할게요.
어떻게?
아, 엔드.
드로우.
혜훈이 형이랑 다 모아서 하려고 하는.
스탠바이 없어!
스탠바이 없죠?
아, 나 씨발 그거 갈 새끼에서 뭘.
그러니까 말하는 거야.
상대 발동 시.
저 새끼.
하세요.
특수 소환.
거의 현역 상급, 현역 상급.
그냥 현역이야?
정말 놀랍게 눈 때문에 상급이래.
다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
조금만 더 눈이 안 좋았어 4급까지 됐는데.
현역이 형 언제 가는데?
Battle phase.
이제 방어.
이제 좀 볼게요. 이거 못 나오죠?
나와요.
어, 그럼 뭐야?
어?
현역이
왜요?
좀 있으면 보면 알아요.
그래가 한 대로 잡히면은
제가 2군 안으로 한 대로
하세요.
효과 발동.
혹시 모르지.
짜잔 등장.
손병 오면 인정.
아니, 씨발, 저게 가능하다고?
근데 2kg 넘으면 될걸? 2kg 넘으면.
이게 왜 가능한 거야?
씨발 나 키 보고 그냥 키로 바로 들어간다.
이 카드를 주인의 패로 되돌리고,
아니, 융합소환밖에 손 안 대가 없어!
롯데월드에서 같이 훈련할
네, 패 묘지에서 레벨 7 이상 드래곤 메이드 몬스터 특수 소환해라.
이사 달라고 그냥
하세요.
짜잔 등장.
하세요.
아니 아우알로부터 아닙니다.
효과 발동.
아닙니다.
효과 발동.
안녕하십니까?
도둥 등장. 다 때리면 공격인데 막을 거 있으세요?
뭐 얘가 있는데.
바꿨다 뭐예요?
3500.
넓게
700.
그러고 휴가 나오면 야이 씨발 얘 나 잠시 들어가면은 어 아닙니다.
2600, 2300, 2700.
진짜 불
방어전 장난 아니다.
내가 스스로
5천.
7700이에요.
그렇구나!
빛 어둠밖에 없단다.
에? 그래, 매치했으니까 됐다.
이것도 영상 안 올라간다.